문방구 아저씨. 학교에서 돌아오는 길에 준영이는 윤수를 따라 새로 생긴 문방구에 갔습니다. 준영이도 윤수가 공책을 고르는 동안 이것저것 구경을 했습니다.
우와.
그러다 아주 멋진 샤프를 봤습니다. 샤프를 잡고 이리저리 돌려보는데 윤수가 어느새 계산을 다 끝냈는지 문가에 서 있었습니다. 준영이는 서둘러 자리를 떴습니다. 밖으로 나온 준영이는 무심코 자기 손을 내려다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어떻게 된 일인지 문방구에서 구경하던 샤프가 손에 들려 있었습니다. 급하게 나오느라 들고 나온 모양입니다.
어떡하지?
준영이는 자기도 모르게 얼른 주머니 속에 손을 넣었습니다. 준영이는 샤프를 들고 집까지 오고 말았습니다.
어? 그 샤프 어디서 났어?
언제 왔는지 누나가 뒤에서 물었습니다.
친구가 선물로 줬어.
준영이는 샤프를 손으로 가리며 얼른 둘러댔습니다. 누나가 이상한 듯 고개를 갸웃거렸습니다. 준영이는 그만 얼굴이 빨개졌습니다.
그거 나 주라. 그럼 1,000원 줄게.
누나는 살살 준영이를 꼬셨습니다.
에이, 기분이다. 2,000원. 어때?
2,000원이라는 말에 준영이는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어차피 갖고 있어봐야 마음이 깨름직할 게 뻔합니다. 결국 준영이는 누나에게 샤프를 주고 2,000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그 2,000원으로 실컷 군것질을 했습니다. 며칠 뒤 준영이는 그 문방구에 준비물을 사러 갔습니다. 그런데 참 이상합니다. 가게 안에 들어가니 또 나쁜 생각이 듭니다. 이번에는 손바닥만한 크기의 모형 자동차가 준영이의 눈을 사로잡았습니다. 준영이는 자동차를 보다가 자기도 모르게 사방을 살폈습니다. 준영이는 자동차를 슬쩍 주머니에 넣었습니다. 주인 아저씨는 아무것도 눈치채지 못한 것 같았습니다.
내가 자꾸 왜 이러지?
갑자기 준영이는 자기가 몹시 싫어졌습니다. 지난번에는 얼떨결에 한 거지만 이번에는 알면서도 몰래 들고 나왔습니다.
앞으로는 절대 그러지 말자.
준영이는 맘속으로 굳게 다짐했습니다. 그러나 며칠 뒤에 준영이는 또 지우개 하나를 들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다음번에는 작은 수첩을 들고 나왔습니다. 몇 번을 그러다 보니 이젠 물건을 훔치면서도 가슴이 두근거리기는커녕 나쁜 짓이란 생각도 이래선 안 된다는 생각도 별로 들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준영이는 구슬꾸러미 하나를 몰래 주머니에 넣고 문방구를 빠져나왔습니다. 반짝반짝 빛나는 구슬을 보니 씩 웃음이 났습니다. 바로 그때였습니다. 얘야! 뒤를 돌아본 준영이는 벌떡 일어섰습니다. 문방구 아저씨였습니다. 준영이는 재빨리 달아나려고 했지만 어느새 아저씨가 준영이의 어깨를 붙잡았습니다.
잘못했어요. 용서해주세요.
어찌나 무서운지 눈물이 절로 났습니다. 그런데 큰 소리로 혼낼 줄 알았던 아저씨는 오히려 준영이의 손을 잡고 일으켜 의자에 앉혔습니다. 그리고 아저씨도 그 옆에 앉았습니다. 언제부터 그랬니? 아저씨가 물었습니다. 처음엔 실수로 그런 거란 말이지.
네.
준영이는 기어들어가는 목소리로 겨우 대답을 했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지 생각만 해도 눈앞이 캄캄했습니다. 좋아. 네가 한 가지 할 일이 있다. 네가 직접 부모님께 모든 걸 말씀드리고 부모님과 함께 날 찾아오거라.
네?
난 널 믿는다. 그럼 다시 보자. 아저씨가 돌아간 뒤 준영이는 가슴을 쓸어내리며 집으로 왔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이상한 일입니다. 아저씨는 준영이에게서 몇 학년 몇 반인지, 이름이 뭔지, 어디에 사는지도 묻지 않았습니다. 왜 문방구 아저씨는 자기를 그냥 보내주었을까요? 다음 날부터 준영이는 그 문방구를 피해 멀리 돌아서 다녔습니다. 하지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채 일주일이 갔습니다. 이상하게도 그동안 준영이의 마음은 날마다 더 무거워졌습니다. 마치 커다란 바위가 가슴을 누르고 있는 것처럼 답답했습니다.
이제라도 엄마 아빠에게 다 말씀드려. 안 돼. 그럼 얼마나 혼날지 몰라서 그래? 그 아저씨는 널 믿는다고 했어. 그 아저씨가 바보 같은 거야.
나쁜 일을 하고도 잘못을 뉘우치지 않는 네가 더 바보야.
준영이의 머릿속에서는 날마다 서로 다른 생각들이 싸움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럴 때면 머리가 너무 아파 터져버릴 것 같았습니다. 준영아, 너 요즘 어디 아프니? 저녁을 먹으며 엄마가 걱정스런 얼굴로 물었습니다. 준영이는 힘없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럼 무슨 걱정이라도 있는 거니? 무슨 일이 있으면 숨기지 말고 말해. 아빠도 걱정스런 얼굴로 준영이를 봤습니다. 준영이는 그만 눈물이 났습니다.
엄마, 아빠.
준영이는 눈물을 흘리며 엄마 아빠에게 모든 일을 털어놓았습니다. 준영아, 일어나. 가서 사과부터 드려야겠다. 그리고 넌 다녀와서 아빠한테 혼이 좀 나야겠다. 준영이는 말없이 일어나 앞장을 섰습니다. 아빠에게 혼이 날 생각을 하니 겁이 났지만 마음은 가벼웠습니다. 문방구 아저씨는 아빠와 함께 들어서는 준영이를 보자 빙그레 웃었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아이에게 제대로 신경을 못 썼습니다. 아빠가 고개를 숙여 아저씨에게 사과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건 그동안 손해보신 걸 보상해드려야 할 것 같아서. 아빠가 언제 준비했는지 하얀 봉투를 안주머니에서 꺼냈습니다. 돈을 받으려고 그런 게 아닙니다. 아저씨가 펄쩍 뛰며 봉투를 도로 아빠에게 내밀었습니다. 받아주세요. 그리고 이 녀석은 제가 따끔하게 야단치겠습니다. 아빠가 준영이를 돌아보며 말했습니다. 너무 야단치지 마십시오. 이렇게 아버님께 모든 걸 말씀드리고 찾아왔으니 아마 본인도 충분히 뉘우치고 있을 겁니다. 아저씨는 빙그레 웃더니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전 다른 곳에서도 오랫동안 문방구를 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준영이처럼 물건을 훔치는 아이들도 더러 만났지요. 처음엔 화도 나고 아이들 버릇도 고쳐야겠다 싶었지요. 그래서 학교도 찾아가고 부모님들도 만났습니다. 그래야 아이들도 혼이 나서 다시는 그런 짓을 하지 않을 테니까요. 그렇게 야단친 한 아이 이야기를 나중에 듣게 되었습니다. 그 아이는 도둑이라고 소문이 나서 친구들에게 왕따를 당하고 학교도 가기 싫어하다가 나중에는 가출을 했다고 하더군요. 못된 버릇을 고칠 생각에 했던 일이 아이의 장래를 망쳐버린 것 같아서요. 아빠는 가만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아저씨, 고맙습니다.
준영이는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고 자기를 믿고 보내준 아저씨가 너무 고마웠습니다. 준영아, 악한 마음은 처음 날 때에 끊어버리고 착한 마음은 놓치지 말라는 원불교 소태산 대종사님의 말씀이 있단다. 악한 마음을 처음에 끊어버리지 않으면 그 악한 마음이 날마다 점점 커져버리거든.
예, 정말 그랬어요.
그래. 사람은 누구나 살면서 나쁜 생각을 하게 될 때가 있어. 그럴 땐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이젠 잘 알겠지?
예.
아저씨는 또 빙그레 웃으며 준영이의 머리를 쓰다듬어 주었습니다. 덕분에 우리 준영이가 아주 좋은 공부를 했습니다. 아빠가 고개를 숙여 아저씨께 또 인사를 했습니다. 아닙니다. 저도 교당에서 배운 걸 준영이에게 알려준 것뿐인걸요. 늘 좋은 말씀을 듣고 그걸 실천하며 살려고 하죠. 준영이 주위에 이렇게 좋은 어른이 계시다니 정말 기쁩니다. 앞으로도 우리 아이에게 좋은 말씀 많이 들려주십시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아빠는 준영이를 보며 말했습니다. 준영아, 아까 아저씨 말 잊지 말고 꼭 가슴에 담아둬야 한다. 알았지?
네.
준영이는 아주 큰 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이번 일로 아주 좋은 공부를 했구나. 인석아, 그렇다고 모든 게 다 끝난 건 아니야. 집에 가서 반성문 10장 쓰는 거다. 알았지?
네.
준영이는 이번에도 아주 큰 소리로 대답했습니다. 반성문 10장이 아니라 100장을 써도 준영이의 기분은 날아갈 듯 가벼웠습니다. 그동안 마음을 바위처럼 누르고 있던 나쁜 생각들이 모두 사라져버렸으니까요.